오늘은 부자가 되는 아주 기본적인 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자 하면 자본주의라는 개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본주의는 자신의 능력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게 부를 약속하는 개념입니다. 국가가 시장에 간섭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아도 시장이 스스로 가격을 조절하며 유지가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초기 자본주의 이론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화장품 제조사 A, B, C가 있습니다. 세 기업 모두 화장품을 만드는 기술이 동일하고 보습크림 한 개의 가격은 오천 원에서 시작한다고 가정해봅니다. 보습크림 한 개의 가격 중 원가가 사천 원이라고 했을 때 수익은 천 원입니다. 여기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본주의 경쟁 상태에서 살아남아 결국 부를 쟁취한 부자들은 평범한 사람들과는 다른 그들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평범한 사람들은 결과를 중시하지만 부자들은 과정을 중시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대부분 힘든 과정을 생략하고 곧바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즉, 화장품 가격을 육천 원으로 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순수익은 이천 원으로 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했다면 사업을 지속할 수 없습니다. 제품 한 개의 순수익은 올라가지만 소비자들은 품질이 동일한 다른 저렴한 상품에 눈길을 돌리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화장품 가격을 낮추기도 합니다. 순수익을 천 원에서 팔백 원 정도로 낮추면 나머지 두 기업에 비해 가격 경쟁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원가를 낮추거나 품질을 높이는 등의 근본적인 제품의 개선 없이 단지 가격을 조절하여 쉽게 결과를 얻으려는 행동은 결국 시장에서 도태되게 만듭니다. 부자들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다방면으로 시간과 에너지를 투여합니다. 원료 가격을 낮추거나 화장품의 품질을 높이거나 눈에 띄는 마케팅 기법을 사용하거나 신규 거래처를 더 발굴하는 방법 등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모두 하루아침에 결과로 나타나는 것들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부단한 노력과 인내심으로 힘든 과정을 하나하나 밟아갈 때만 가능한 방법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흔히 부자들에 대해서 운이 좋다고 폄하하지만 사실은 평범한 사람들이 별다른 노력 없이 결과와 인생 한방을 추구할 때 부자들은 과정을 중시하는 매우 어려운 인고의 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부자들은 돈보다 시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부자들은 과정을 매우 중요시하며 일 분 일 초의 시간도 허투루 낭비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공평한 조건입니다. 그러나 평범한 사람들이 시간을 물쓰듯이 쓰고 자신의 여가를 우선시할 때 부자들은 시간을 매우 귀하게 여기며 생산성을 높이는 효율적인 행동에만 하루 시간의 대부분이 배분되도록 일정표를 짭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품 제조 원가를 더 낮추기 위해 화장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원료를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거래처를 틈나는 대로 물색하거나 화장품의 품질을 높이기 위한 연구 활동에 주어진 시간을 집중해서 사용합니다. 즉, 부자들은 어떻게 하면 회사의 경쟁력을 높이고 살아남는지를 연구하여 생산성 높은 활동들에만 시간을 집중하여 투자합니다.
따라서 별 의미 없이 스마트폰을 보거나 게임을 하는 등의 불필요한 일에 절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또한 반드시 해야 하나 중요하지 않은 일은 자신의 돈으로 용역을 고용하여 자신의 귀중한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부자들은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에 본인의 시간을 쏟아부어 남들보다 앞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시간입니다. 셋째, 부자들은 진입장벽을 높이고 또 높입니다. 부자들은 아무나 쉽게 뛰어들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는 업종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설령 그러한 업종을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남들이 따라오지 못할 만큼 자신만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앞서 화장품 회사를 예로 들어서 평범한 사람은 이익을 얻기 위해 판매 가격을 올리거나 내리는 등의 손쉬운 방법이나 기껏해야 원가를 줄이는 등의 결정을 하는 반면에 부자들은 평범한 사람들은 잘 생각하지 않는 자신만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활동을 부단히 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화장품 제조사에서 만들 수 없는 고품질 화장품을 제조하기 위한 연구시설과 리서치 등에 투자하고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쉬지 않고 화장품의 신기능과 품질을 높이기 위해 관련 논문과 업계의 최신 트렌드를 늘 공부하고 정보를 수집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그저 입소문이나 신문 광고에 의지할 때 부자들은 경쟁자가 생각하지 못할 특별하고 최신의 홍보 기법을 늘 연구하고 개발하는데 에너지와 시간을 쏟아붓습니다. 따라서 부자들은 평범한 사람들은 결코 넘볼 수 없는 그들만의 성을 굳건히 구축합니다. 일단 진입장벽이 높게 구축되면 그 이후로는 돈이 돈을 버는 구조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경쟁에서 살아남고 부를 쟁취하기 위한 이러한 모든 활동은 희생과 노력, 시간, 돈, 에너지, 창의성 등이 동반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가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잠재적인 소비자에게 경쟁자보다 더 큰 혜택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행동하고 의사결정하는 일련의 모든 것들이 소비자를 위해 고민하고 노력한 결과여야만 하며 그 과정에서 비효율적인 판단과 행동은 최대한 배제되어야 합니다. 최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계획과 행동들로만 하루 일정표를 채우는 사람만이 결국 자유시장과 자본주의 경쟁에서 승리하고 큰 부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을 잘 살게 만드는 것이 초기 자본주의 이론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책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일 편의 경제 파트에서 설명하는 자본주의 개념을 바탕으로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관해 고찰해 보았습니다. 이 책은 현실 세계를 역사, 경제, 정치, 사회, 윤리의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 현실 세계의 전반에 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하는 지식을 소개하고 있는 가장 쉬운 인문학 입문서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와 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 또한 다양한 분야에 대해 알고 싶거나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지 알고 싶을 때 지식은 힘이 됩니다. 특히 경제 분야에서는 다양한 경제체제에 대한 개념과 역사 등을 통해 경제를 이해하면 궁극적으로는 부를 축적하는 방법과 성공하는 비결까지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성공은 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발딛고 있는 현실에 대한 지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직도 일확천금을 기대하며 인생 역전을 꿈꾸고 있지 않나요? 어쩌면 우리에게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이미 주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